속보입니다. 박정훈 대령이 해병대 수사단장으로 복귀합니다. 이 결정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칠일 서울고법에서 열린 항소심 공판 이후 이루어졌으며 무죄가 확정된 박 대령은 순직 해병 특검의 항소 취하로 법적 문제에서 벗어나게 되었습니다. 박정훈 대령은 해병대원 순직 사고와 관련해 항명 혐의를 받아왔습니다. 이 사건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팔월 보직해임 이후 약 일 년 십일 개월간 이어져 왔는데요. 이명현 특별검사가 항소를 취하함으로써 박 대령의 무죄가 최종 확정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일일부로 박정훈 대령은 해병대 수사단장으로 재고직될 예정입니다. 그동안 박 대령은 상부의 이첩 보류 지시에도 불구하고 사건 초동 조사를 경찰에 이첩하였고, 이로 인해 기소된 지 약 일 년 구 개월 만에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. 여기서 의미 있는 점은 박 대령의 무죄 확정이 그동안의 고난을 극복한 결정적인 순간이라는 것입니다. 변호인단은 무죄 확정을 환영하며 박 대령이 보낸 외로운 시간에 함께해준 모든 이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. 하지만 박 대령의 복귀는 끝이 아닌 시작입니다. 아직도 순직 해병 수사 방해 및 사건은폐 진상규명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. 박 대령과 그의 변호인단은 남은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.